자, 여러분들 우리가 그 유리함수에 대해서 그 공부를 하고 있는데요. 자, 지난 시간에 우리가 공부했던 거는요. 자, y는 x분의 k라는 정말 그 기본적인 형태를 가지고 있는 이 기본형에 대해서 공부를 했고요. 자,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이 기본형의 유리함수를 갖다가 자, x축으로 p만큼, 그 다음에 y축으로 p만큼 자, 평행이동시킨 표준형에 대해서도 자, 우리가 한번 살펴봤습니다. 그런데 이 표준형 꼴은요, 자, 굉장히 여러분들 중요하죠. 자, 왜 그러냐면은, y는 x분의 k라는 자, 이런 유리함수를 x축으로 얼만큼, y축으로 얼만큼 평행이동시켰는지를 갖다가 우리한테 알려주기 때문에, 요 상황만 여러분들이 PQ만 여러분들이 파악한다고 하더라도요, 자, 그래프 그리는데 굉장히 도움을 많이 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반드시 뭐 그래프를 그리려면 또 이걸 또 알아내야 되는 자, 그런 문제점도 있죠. 자, 여러분들 그렇다면은 그 기본형하고 표준형 이외에 유리함수를 나타내는 꼴이 있느냐라고 했을 때, 자, 여러분들 있습니다. 그 꼴이 바로 뭐냐면요. 자, 이런 꼴입니다, 여러분들. 일반적으로는요, 자, 이렇게 뭐 기본형이나 표준형 꼴, 이렇게 표준형 꼴로 여러분들한테 자, 예쁘게 이렇게 주어지지 않습니다. 어떻게 주어지냐면, 자, 분모도 1차식이고요. 자, 분자도 1차식인 이런 형태로 여러분들한테 일반적으로는 유리함수가 주어지게 돼요. 그러면 어떨까요? 우리는 이런 꼴로 만약에 주어진 상태라면요, 일단 기본적인 꼴이 어떤 꼴인지도 파악하기도 좀 어렵고요. 자, 그 다음에 그 기본적인 꼴을 x축으로 얼만큼, y축으로 얼만큼 평행이동시킨 상황인지도 파악하기가 좀 어렵겠죠. 자, 그래서 자, 이런 형태를 우리가 만약에 일반형이라고 한다면은요, 자, 일반형이라고 한다면 우리가 반드시 이런 일반형으로 문제가 나왔을 때는 표준형으로 바꾸어서 생각을 해주면 어떤 꼴의 그 유리함수를 x축으로 얼만큼 y축으로 얼만큼 평행이동시켰는지 자, 파악하는 데 도움이 크게 될 겁니다. 자, 그래서 이런 일반형을 어떻게 그러면 표준형으로 바꾸느냐, 이 바꾸는 방법에 대해서 자, 우리가 공부를 좀 해둘 필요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선생님이 조금 이따가 저 밑에서 문제를 풀려고 했는데요. 자, 그 준비한 문제를 자, 미리 한번 자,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물음에 답하라라고 했는데요. 자, 유리함수가 fx는 x 플러스 2분의 5x 플러스 6으로 자, 이렇게 여러분들 주어졌습니다. 자, 그러면 꼴 자체가 일단 자, 일반형의 꼴로 주어졌다고 생각을 하시고요. 자, 그러면 뭐 어떤 기본적인 꼴을 x축으로 얼마큼 y축으로 얼마큼 평행이동시키는지 잘 모르겠죠. 자, 그러면 이거를 표준형으로 바꿔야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표준형으로 바꾸는 방법은요, 그렇게 까다롭지 않아요. 여러분들 예전에 그 다항식의 나눗셈 공부한 적 있죠? 자, 이렇게 직접 나눠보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거는 어떻게 되느냐면은 5번 들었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니까, 자, 5x 플러스 2, 5, 10 이렇게 되죠. 자, 그럼 빼주면 얼마입니까? 마이너스 4가 됩니다. 자, 그러면 몫이 5고요. 자, 나머지가 마이너스 4가 돼요. 일반적인 유리식이라면 몫과 나머지를 구별할 때요. 자, 몫을 앞에다 쓰는 경우가 많지만 이 경우는 어떻게 할 거냐? 나머지를 앞에다 쓰겠습니다. 자, 몫을 뒤에다 써주시고요. 플러스 5로 뒤에다 써주시고, 자, 나머지를 앞에다 쓸게요. 나머지, 자, x 플러스 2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마이너스 4였죠? 자, 그러면 이런 꼴로 여러분들 나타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어때요? 자, 유리함수의 표준형의 꼴로, 자, 지금 나타나죠? 자, 어떻게 한 겁니까? Fx는, 자, x분의 마이너스 4라는, 자, 이런 기본 꼴을요. 자, 어떻게 한 겁니까? X축으로 얼만큼? 마이너스 2만큼. 자, y축으로 얼만큼? 5만큼. 평행이동 시켜서, 자, 만든 그래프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자, 유리함수 일반형으로 주어졌을 때 표준형으로 바꾸는, 자, 이 방법 직접 나누어라 그런 얘기입니다. 그렇지만은요, 자, 이렇게 나누는 방법도 있긴 한데요. 자, 그렇지 않고 여러분들 조금 쉽게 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뭐 대부분의 고등학생들, 자, 그 방법 많이 쓸 겁니다. 자, 어떤 방법이 있냐면요. 이렇게 직접 나누고 그러려면은 지금 좀 번거롭잖아요. 그죠? 네, 그리고 또 이 식 자체가 그렇게까지 까다롭진 않아요. 분모도 1차식, 분자도 1차식이기 때문에 엄청 어렵진 않아요. 그죠? 자, 그래서 아주 기가 막히게 좀 편리하게 하는 방법이 있는데, x 앞에 계수가 5가 있어요. 그러면 5 뒤에다가요, 분모하고 똑같은 식을 이렇게 써줍니다. x 플러스 2라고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 뒤쪽에 뭐가 있냐면 플러스 6이 있죠? 자, 그러면 이렇게 하면은 여러분들이 이거는 이제 생각해보는 거죠. 자, 5x 플러스 5, 2, 10이에요. 근데 원래가 5x 플러스 6이어야 되거든요. 근데 이게 지금 우리가 식을 변형하면서 5x 플러스 10이 됐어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4를 빼줘야 되죠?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러면 자, 우리가 나머지를 먼저 쓰자고 했으니까요. 자, 식은 x 플러스 2분의 마이너스 4가 되고요. 자, 그 다음에 몫은 약분이 돼서 플러스 5가 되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이런 방법을 여러분들이 사용하시면, 자, 직접 나누거나 하는 그런 수고로움을 좀 덜 수 있겠죠. 그죠? 자, 그래서 자, 이런 방법도 있다는 거 여러분들이 기억을 해주시면 도움이 좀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우리가 이제 그 유리함수의 자, 일반형까지 다 살펴봤습니다. 기본형 그래프 그리는 것까지 공부했고요. 자, 그 다음에 표준형 마찬가지 그래프 그리는 것까지 다 공부를 했고요. 자, 일반형으로 나왔을 때는 표준형으로 바꾸어서 생각해야 된다고 했는데, 자, 일반형을 표준형으로 바꾸는, 자, 그런 방법도 자세하게 살펴봤습니다. 자, 그러면은, 자, 이제 마지막 내용입니다. 이제. 자, 유리함수에서 마지막 내용인데요. 그게 바로 뭐냐면, 유리함수의 역함수는 어떻게 구할 수 있는지, 자, 그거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그 유리함수 같은 경우는 당연히 어떨까요? 자, 유리함수는 아까 선생님이 얘기했지만 일반형 꼴은요, 자, ax 플러스 b분의 자, cx 플러스 d 꼴로 나온다고 그랬죠? 자, 그러면 이 유리함수에 내가 뭐를 구하고 싶으냐면 역함수를 구하고 싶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 역함수를 과연 어떻게 구하느냐? 그 방법은 여러분들 이렇습니다. 이 식을요, 이 식을 뭐로 바꾸느냐면 x는 에서 자, 오른쪽에 y가 들어간 자, 그런 식으로 우리가 변형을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어때요? x하고 y를 바꿨으면은 x하고 y를 바꿔줬으면 그게 바로 처음에 주어진 함수의 역함수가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그냥 딱 봐도 좀 복잡할 것 같기는 하죠. 자, 그런데 일단 자, 기본적인 이론은 여러분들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 선생님이 자, 시범을 한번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식을 하나 선생님이 준비했는데요. 자, fx는 7x-9분의 3x 플러스 5가 있는데요. 자, 이거의 역함수를 구하라 라고 했습니다. 자, 그러면 조금 아까 선생님이 이야기했던 것처럼요. 자, 이 식을 뭘로 정리해야 된다? x 눈으로 정리해야 된다는 겁니다. 자, 어떻게 해야 될까요? 자, 첫 번째. 지금 분모가 7x-9가 있는데요. 왼쪽은 1이 있는 거예요. 그죠? 자, 그러면 최소 공배수가 7x-9니까 양쪽에 7x-9를 곱하면 y 곱하기 7x-9가 왼쪽은 되고요. 자, 오른쪽은 3x 플러스 5가 됩니다. 자, 풀어 써보겠습니다. 자, 7xy 빼기 9y는 3x 플러스 5가 되죠. 자, x는 왼쪽으로, x가 없는 y는 오른쪽으로 보내겠습니다. 자, 얘를 왼쪽으로 보내면 빼기 3x죠. 자, x를 묶으면 어떻게 됩니까? 7y 빼기 3은 x가 되고요. 오른쪽으로 가면 9y 플러스 5가 됩니다. 자, 그러면 x는 자, 7y 빼기 3분의 자, 9y 더하기 5가 되죠. 자, 그러면 이쪽에 자, 식을 그 x 눈으로 바꾼 자, 식을 이제 한번 이렇게 써보겠습니다. 자, 1단계 과정 다 거쳤습니다. 이제 식을 x는 y에 관한 식으로 표현을 했어요. 자, 그렇다면은 자, 마지막 단계가 여러분들 뭡니까? x와 y를 바꿔서 정의역과 치역이 바뀌는 거니까 x를 y로 표현하고요. 자, y를 x로 이렇게 표현해주면 우리가 처음에 주어진 이 유리함수의 역함수를 구한 겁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 표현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이 이런 과정을 갖다가 매번 거치려면 어때요? 아, 굉장히 힘들죠? 자, 그래서 자, 천만다행히도 여러분들, 천만다행히도 역함수를 구할 수 있는 자, 그런 공식이 여러분들이 있습니다. 자, 공식을 여러분들이 자, 원리는 어떻게 하느냐? 자, y는 ax 플러스 b분의 자, cx 플러스 d라는 자, 이런 일반형이 있을 때요. 자, 지금 조금 아까 선생님이 거쳤던 이 과정을 여러분들이 쫙 해서 가시면 공식을 여러분들이 자, 얻을 수가 있거든요. 그런데 선생님이 그 방금 전에 구했던 이 식을 보고 여러분들한테 그냥 이해를 시켜주는 게 여러분들한테 조금 더 이렇게 편하게 다가갈 수 있는 방법일 것 같아요. 자, 어떻게 하면 되느냐면요. 결과만 여러분들 한번 볼까요?
이 역함수가 이렇게 된다고 그랬어요. 이거의 역함수가 이거라고 그랬어요. 자, 그러면 어떻게 해보세요? 여기는 플러스 5와 여기는 플러스 5 변하지 않았죠? 자, 그리고 이쪽에 있는 7x, 그리고 이쪽에 있는 7x 변하지 않았죠? 네, 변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이쪽 C하고 D는, C하고 AX는, 아니, 여기 D하고 AX는 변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B하고 C는 어떻게 되는지 볼까요? B하고 C를 보면은요, 여기는 플러스 3이었거든요, 이게. 플러스 3이었는데, 여기 9가 됐어요. 그럼 3이 어디로 갔나 봤더니 요 밑으로 내려갔어요. 근데 부호가 어떻게 됐냐면 바뀌어서 갔어요. 플러스 3이 마이너스 3이 돼서 갔습니다. 자, 그리고 이 오른쪽 그러면 밑에가 뭐였냐면 마이너스 9였는데요. 9가 여기 와 있어요. 근데 부호가 바뀌어서 왔어요. 자, 그러면, 자, 이게 무슨 얘기입니까? 공식화하면 어떻게 되죠? AX 하고요. 자, 플러스 B는 안 바뀐다고 했죠. 자, 그런데 뭐가 바뀌냐 그러면 여기는 B는 자, 위로 올라올 때 부호가 바뀌어서 올라오고요. 여기는 C는 부호가 바뀌어서 내려간다고 했습니다. 자, 이게 여러분들 공식이에요. 여러분들이 이 공식을 만약에 기억을 한다면요. 자, 선생님이 이렇게 모든 풀이 과정을 거쳐서 여러분들한테 설명한 그 과정을 여러분들이 거치지 않고 자, 역함수를 직접 구할 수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됩니까? 7x 플러스 5라고 하시고요. 자, 요거 부호 바꿔서 플러스 9x라고 쓰시고 부호 바꿔서 마이너스 3이라고 써주시면 자, 끝나게 됩니다. 여러분들 지난 시간에 이어서요. 자, 지난 시간에 이어서 오늘 우리가 공부한 내용은 자, 유리함수의 자, 일반형 꼴을 우리가 공부를 했습니다. 일반형은 우리가 그 기본형의 그 꼴과 그 다음에 x축, y축으로 얼마큼씩 평행이동을 시켰는지 모르기 때문에 반드시 표준형으로 바꾸는 과정을 거쳐야 된다는 거. 자, 첫째로 이제 우리가 공부를 했고요. 자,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요. 자, 두 번째는 유리 그 함수의 일반형의 꼴로 주어졌을 때 역함수 구하는 자, 그런 방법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까지 자, 유리함수 공부하신다고 수고가 많으셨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서부터는 자, 이제 새로운 단원, 자, 무리함수에 대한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